안녕하세요, 쏨아트입니다. 미카 나왔죠? 자, 우리 저번에 뭐 해봤냐면요, 요런 거 대리석 효과 해봤죠. 화이트 바탕에 블랙 조금 떨어뜨린 다음에 요렇게 마블링 효과를 줬어요. 예쁘죠? 그럴싸하고요. 자, 그런데 이거 할 때 언급을 했었나요? 블랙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고. 블랙 바탕에 화이트 무늬, 그것도 왠지 매력 터질 것 같은 거죠. 음, 그래서 얘랑 인버스에서 반대로 색상을 사용을 해볼게요. 미카 수성 아크릴 레진 사용할 거고요. A 대비 이 대 일로 사용할게요. 우선은 몰드 이렇게 꺼내왔고요. 한번 해봐요. 조색제도 오늘은 블랙 화이트 두 개만 쓸 거예요. 리퀴드 사십. 먼저 블랙을 섞어줄게요. 팔십. 이 상태에서 화이트 스틱에다가 육십에 백이십, 칠십, 백사십.
혹시 기포야 있으면 지금 자진해서 올라와 주렴. 한 삼십 분 있다 볼까요? 그럽시다. 딱 삼십 분이 지났고요. 두근두근 열어봅시다. 음, 아, 기포가 좀 들어갔네. 기포가 꽤 들어갔네. 제대로 안 빼줬나봐요. 어, 근데 패턴 자체는 너무 예뻐. 뭔가 완성된 느낌 있지 않아요? 너무 괜찮죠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괜찮네. 괜찮네. 우리 수분 완전히 날려주고 내일 오일 발라볼게요. 내일 봐요. 하루 더 말렸어요. 느낌 달라. 같이 있으니까 약간 서로 그럴싸해지는 그런 느낌이죠. 음. 자, 미카 피니쉬드 오일로 마감해줄게요. 아마도 이렇게 어두운 색들은 오일 바르면 색이 더 진하게 살아나거든요. 밝은 색보다 효과가 좋아. 흡수하고 있죠. 와, 색깔이 진해지면서도 여전히 무광인 그런 느낌이에요. 싹 스며들었어 벌써. 느낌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이쁘다. 뭔가 세트가 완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? 화이트가 살살 펴지면서 이렇게 마블링 진짜 돌 같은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. 어. 얘는 블랙을 진짜 좀만 넣어도 이런 효과가 나거든요. 얘는 한 두 번에 걸쳐서 제가 화이트를 넣어줬죠. 그러면 이 정도 난다는 거. 자, 이 화이트 대리석 할 때부터 너무 해보고 싶었던 블랙 대리석을 결국 해봤고요. 어때요? 괜찮죠? 이렇게 같이 있는 거, 세트로 있는 것도 괜찮죠? 음, 요거 어렵지 않죠? 요거 두 개만 있으면 할 수 있죠. 화이트 블랙 한번 해보시고요. 재밌어요. 우리 다음에 재밌는 것도 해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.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